하나님 말씀 열왕기하 육 장 이십사 절에서 삼십 절까지 말씀입니다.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이후에 아람왕 벤하닷이 그의 온 군대를 모아 올라와서 사마리아를 에워싸니 아람 사람이 사마리아를 에워싸므로 성중이 크게 주려서 나귀 머리 하나에 은 팔십 세겔이요 비둘기똥 사분의 일 갑에 은 다섯 세겔이라 하니 이스라엘 왕이 성 위로 지나갈 때에 한 여인이 외쳐 이르되 나의 주 왕이여 도우소서. 왕이 이르되 여호와께서 너를 돕지 아니하시면 내가 무엇으로 너를 도우랴? 타작마당으로 말미암아 하겠느냐? 포도주 틀로 말미암아 하겠느냐 하니라. 또 이르되 무슨 일이냐 하니 여인이 대답하되 이 여인이 내게 이르기를 네 아들을 내놓아라. 우리가 오늘 먹고 내일은 내 아들을 먹자 하매 우리가 드디어 내 아들을 삶아 먹었더니 그 이튿날에 내가 그 여인에게 이르되 네 아들을 내놓아라. 우리가 먹으리라 하나 그가 그의 아들을 숨겼나이다 하는지라. 왕이 그 여인의 말을 듣고 자기 옷을 찢으니라. 그가 성 위로 지나갈 때에 백성이 본즉 그의 속살에 굵은 베를 입었더라. 네, 인간이 이 동물과 다른 것이 무엇인가요? 무엇이 다른가요? 네, 인간은 영적인 존재예요. 그리고 동물은 그렇지 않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생기를 받은 영적 존재인 인간만이 지정의가 있습니다. 인격이라는 게 있다는 것이죠. 그런데 이 지정의를 가진 인간이 하나님을 떠나게 되면 여러 가지 모습의 그 죄성을 드러내고 그게 더욱더 굳어집니다. 그렇게 되게 되면은 극한의 상황에서는 이 동물보다도 짐승보다도 더 잔인한 모습을 드러낸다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서 사마리아 성의 주민들이 어, 전쟁으로 인한 극도의 이 식난, 식량난에 처하자 서로 어린 자녀를 잡아먹는 참혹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열왕기서는 하나님을 떠난 북이스라엘의 처참한 상태에서도 이렇게 회개하지 않고 자신의 무능함과 닥친 상황을 회피하려는 이 악한, 악한 왕 여호람의 모습을 통하여 이 지도자의 잘못이 백성 전체에 미치는 불행을 고발합니다. 그러면서 인간성을 잃게 되면은 하나님을 떠난 그 인간의 그 모습이 얼마나 어, 비참하게 되는지도 보여주고 있습니다. 예, 오늘 본문 이십사 절을 다시 읽겠습니다.
이후에 아람왕 벤하닷이 그의 온 군대를 모아 올라와서 사마리아를 에워싸니. 예. 앞서 엘리사는 자신을 잡으러 온 아람 군대를 어, 도단성에서부터 사마리아까지 데리고 가지요. 그리고 거기서 오히려 잘 먹이고 마시게 해서 그들의 왕인 벤하닷에게 돌려보내는 호의를 베풀었습니다. 그런데 엘리사가 그들에게 호의를 베푼 이유는 그 전쟁은 이스라엘과 아람이라는 나라 두 국가 간의 전쟁이 아니라 미련한 아람 왕이 하나님의 사람인 엘리사 하나를 잡으려고 어, 일으킨 거예요. 그렇죠? 그래서 이것은 하나님을 대적하는 전쟁이었기 때문에 포로로 잡은 그들을 세상의 방식이, 방식이 아니라 하나님의 방식으로 그들에게 은혜를 베푼 것입니다. 여기 오늘 이십사 절에 이후에가 나오죠. 이 이후에는 바로 엘리사가 그들을 선대하여 보낸 후에 얼마 동안의 이 기간이 지난 후라는 것이에요. 그래서 이스라엘과 아람의 이 세상 왕들의 악함이 이제 점차로 오늘 본문을 보면 드러나고 있습니다. 어, 앞선 그 이십삼 절을 보면 아람은 여호람이 엘리사 선지자의 요청을 받아들여 어, 포로로 잡은 아람 군사들을 선대해서 보낸 이후로 그들이 한동안 이스라엘을 침공하지 않았다고 이렇게 기록한 것은 왜 그래요? 원수까지도 후히 대접한 이 행위에 대해서 그들이 기가 죽었을 거예요. 왜? 우리는 오히려 잘 대우를 받으면 기가 이렇게 질리는 사람들이 있어요. 예. 또 비록 하나님을 모르는 이방인이라도 자기들을 그렇게 후하게 대접한 이스라엘을 감히 넘볼 수 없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이 악한 인간은 자기들의 이기적인 목적 달성을 위해서는 악인데, 분명히 악인데 이 악을 선으로 합리화할 수 있다는 것이죠. 그렇게 하게 되면 결국 이 악한, 이 악한 습성을 버리지 못해요. 그래서 지금 아람도 이 벤하닷도 그 습성을 버리지 못하고 다시 이스라엘을 침공한 것입니다. 그러니까 악한 습성이 무엇입니까? 죄성이에요. 우리가 왜 도둑질하는 사람 있잖아요. 다시는 안 한다고 계속 도둑질해요. 예, 거짓말하는 사람 계속 거짓말해요. 왜? 그 죄성이 있기 때문에. 이처럼 하나님을 모르는 악인들은 자기들 스스로는 그들의 그 악한 습성을 버릴 수 없다는 것이에요. 근데 불신자들도 인간이 악한 존재라는 것을 알고 있어요. 하나님을 안 믿어도. 그러니까 그들이 불신자들이 있는 세상은 어떻습니까? 이 세상은 이 악한 존재라고 이제 인, 인간을 교화시키기 위해서 교육을 하지요.
또 그들에게 벌금도 매겨보기도 해요. 또 구금하기도 해요. 또 긴 시간을 갖다가 감옥에 가둬요. 수감시키기도 해요. 그리고 결국 심하면 사형까지도 시켜요. 이런 법적 강제로 새 사람이 되게 하려고 해요. 또 어떤 사람들은 이게 심신수련이 안 된다 해서 뭐 마음 공부를 하고 뭐 참선을 하고 막 그래요. 그러나 그러한 방법은 물론 일시적으로 잠깐 변화는 시킬 수 있어요. 그러나 사람의 근본을 바꾸지는 못합니다. 제가 늘, 늘 말씀드리죠. 우리는 왜 악해요? 가끔 선하기는 해요. 근데 그 선을 계속 유지할 실력이 안 된다는 것이죠. 그래서 이런 방법으로는 인간의 이 죄의 본성을 잠시 억제할 수는 있으나 죄의 본성을 가진 그 자, 이런 자를 갖다가 의의 본성을 가진 자로 만들 수는 없다는 거죠. 어, 그러면 정말 아무 방법도 없나요? 한 가지가 있죠. 악한 자가 이 악한 습성을 버리고 새 사람이 될 수 있는 길이 오직 한 가지죠. 그것은 인간의 몸과 마음까지도 지으신 우리 하나님의 성령께서 창조적인 권능으로 우리를 완전히 새롭게 변화시켜 주셔야만 되는 것이죠. 그렇게 됐을 때 죄의 본성, 본성을 버리고 새 사람으로 거듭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디도서 삼 장 오 절을 보게 되면 우리를 구원하시되 우리가 행한 바 의로운 행위로 말미암지 아니하고 오직 그의 긍휼하심을 따라 중생의 씻음, 예, 거듭남의 씻음과 성령의 새롭게 하심으로 하셨나니 이렇게 말하고 있죠. 그렇습니다. 우리 악인이 변화될 수 있는 것은 오직 성령의 새롭게 하심으로만 가능한 것입니다. 앞서 아람의 그 일 차 침공 당시에는 하나님의 선지자인 엘리사가 그때는 적극적으로 나서서 개입을 했어요. 그래서 아람 왕의 작전 계획을 일일이 이스라엘 왕에게 알려주지요. 그렇게 함으로써 큰 위기를 겪지 않고 아람의 군대를 물리칠 수 있었어요. 예. 그러나 지금 이번에 아람의 다시 재침공에 대해서 엘리사는 사마리아가 지금 큰 재앙으로 고통을 당하고 있는데도 그 어떤 일도 하지 않는다는 것이죠. 왜 그럴까요? 왜? 오죽하면 이 여호람 왕이 엘리사를 죽이려고까지 하잖아요. 그렇죠? 예. 삼십일 절에 보면은, 어, 내일 살펴볼, 어, 삼십일 절에 보면은 죽이려고 하죠. 어? 사밧의 아들 엘리사의 머리가 오늘 그 몸에 붙어 있으면 하나님이 내게 벌의의 벌을 내리실지로다. 아니, 죽여버리겠다는 얘기죠. 참수하겠다는 거죠. 예. 우리는 이 부분에 집중해야 됩니다.
하나님께서 아람의 일 차 침공 때와는 달리 이스라엘을 돕지 않으신 것은 이 이스라엘의 여호람 왕을 비롯해 백성들이 하나님의 은혜를 저버리고 여전히 죄 가운데서 어, 죄를 물마시듯 했기 때문입니다. 물론 아람의 일 차 침공 당시에 엘리사를 통하여 이스라엘을 도우신 것은 그때도 그들이 하나님을 경외했기 때문이 아니죠. 예. 그들은 여전히 죄 가운데서 악을 행하였지만 그래도 그들을 하나님께서 긍휼히 여기셨기 때문에 그들보다 더 악한 아람에게서 구원하여 주신 거예요. 그러므로 아람에게서 구원받은 이스라엘은 자기들이 의롭거나 당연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를 감사해야 되죠. 그리고 그러면 어떻게 돼야 돼요? 감사한다면 모든 악을 버리고 하나님을 경외하는 삶을 살아야 마땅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들이 어때요? 나라가 평안해지자 이전에 죄악된 삶의 자리로 다시 돌아간 거예요. 그래서 계속해서 우상 숭배를 반복해서 또 방탕한 생활을 즐겼던 것이죠. 늘 말씀드리죠. 이방의 우상 숭배는 항상 뭐가 들어가요? 음란이 들어간다고 그랬잖아요. 음란이. 예. 이에 하나님은 이스라엘을 그 침략하려고 항상 그냥 그 노리고 있는 이 탐심에 젖어 있던 아람이 이스라엘을 치도록 어, 내버려 두신 거예요. 그게 하나님의 섭리죠. 그렇게 하심으로 그들을 징계하신 것입니다. 예. 이처럼 하나님께서는 당신의 은혜를 입은 당신의 백성이 그 은혜를 저버릴 때 오히려 불의한 자들을 들어서 징계하신다는 거예요. 근데 하나님께서 모세를 통해서 그것은 경고하신 내용이에요. 신명기 이십팔 장에 보면은 삼십육 절에서 오십삼 절까지 보면 그게 쭉 경고가 돼 있어요. 예. 이것은 이스라엘 역사에서 계속 반복됩니다. 이 열왕기서가 언제 쓰여졌어요? 나라가 망해갖고 저 바벨론 포로가 된 상태에서 이걸 쓴 거잖아요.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나라가 없어져서 바벨론의 포로가 된 상태에서는 이걸 왜 썼어요? 그들에게 일차적으로 교훈하는 거예요. 이제라도 회개하자는 거죠. 이제라도 비록 포로가 됐다 할지라도 하나님께 돌아가자는 거죠. 이 교훈하는 거예요. 그러면 그때만 쓰인 거예요? 아니죠. 지금 이 시대에도 동일한 경고를 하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이러한 징계의 원리는 지금도 그대로 유지되고 있음을 우리는 기억하고 또 기억하고 또 기억해야 됩니다. 예, 오늘 본문 이십오 절에서 이십칠 절까지 다시 읽겠습니다. 아람 사람이 사마리아를 에워쌈으로 성중이 크게 줄여서 나귀 머리 하나에 은 팔십 세겔이요 비둘기똥 사분의 일 갑에 은 다섯 세겔이라니 이스라엘 왕이 성 위로 지나갈 때에 한 여인이 외쳐 이르되 나의 주 왕이여 도우소서. 왕이 이르되 여호와께서 너를 돕지 아니하시면 내가 무엇으로 너를 도우랴? 타작마당으로 말미암아 하겠느냐? 포도주 틀로 말미암아 하겠느냐 하니라. 예, 아람군은 이번에는 이 벤하닷이 강력한 공격이 아니에요. 그저 사마리아를 포위해버려요. 그러니까 아무것도 들어가지도 못하게 하니까 어떻게 돼요? 고사시켜, 고사작전이요. 고사작전. 음. 이 고사작전을 쓴 것이에요. 그래서 사마리아에 어떻게 됩니까? 기근이 심해지죠. 그러니까 기근이 극심해지니까 율법에는 먹을 수 없는 짐승이 바로 나귀예요. 근데 그런 걸 언제 가려요? 그런 걸 언제 가려? 응? 근데 나귀 머리 하나가 무려 은 팔십 세겔. 요즘 화폐로 따져보니까 약 천육백만 원 정도. 나귀 머리 하나가 천육백만 원. 말이 돼요? 이렇게 거래됐다는 거예요. 아, 평상시에는 먹지도 않고 나귀 머리가 먹을 게 뭐가 있어요? 뭐 우리나라 사람 같으면 거기다 물을 엄청 붓고 곰탕을 끓여 먹겠죠. 뭐, 예? 뼈를 아주 우릴 대로 우리겠죠. 근데 이 사람들이 그렇게 했는지는 모르겠어요. 별로 먹을 것도 없는 이 머리가 이 정도 금액이라면 이 사마리아 경제는 완전히 끝난 거예요. 파탄 난 거예요. 예. 그래도 이 정도는 다행이죠. 그 다음 얘기가 뭐예요? 비둘기똥 사분의 일 갑. 이게 한 갑이 뭐냐면 일 점 이 리터예요. 일 점 이 리터. 그러니까 비둘기똥 사분의 일 갑이 은 다섯 세겔. 그러니까 이게 다섯 세겔은 노동자 사 일 일당인데, 그러니까 이게 근데 우리가 비둘기 똥이라면은 정말 똥인가 뭐 여러 가지 말이 있어요. 그러나 어, 여물지 않은 콩을 가리키는 것으로 많은 학자들은 얘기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이러한 식량난은 엄청난 비극을 가져온 거죠. 아니, 어, 그 여물지 않은 콩 그 저기 일 점 이 리터가 어, 노동자 사 일치 일당이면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그런데 어? 오늘 보니까 한 여인이 여호람 왕을 봐요. 예, 왕이 다닐 거 아니에요. 지금 큰일 났으니까 자기도. 그래갖고 자신들을 도와달라고 부르짖죠. 이것은 왕을 향한 백성들의 당연한 요구죠. 근데 왕이라고 뭐 특별히 도울 방법이 있어요? 없어요. 뭐 없습니다. 여인의 부르짖음에 대한 왕의 대, 대답이 뭐예요? 여호와께서 너를 돕지 아니하시면 내가 무엇으로 너를 도우랴? 타작마당으로 말미암아 하겠냐? 포도주 틀로 말미암아 하겠냐? 그러니까 이러한 상황에서는 왕 아니라 왕의 할아버지라도 아무 방법이 없어요.
그러나 어, 이런 그 외국의 어떤 이런 상황을 만났을 때 어, 남유다의 아사왕은 다르게 처신을 했어요. 그러니까 이, 이 북이스라엘의 이 여호람은 남유다의 아사왕처럼 하나님께 나아가야 했겠죠. 자, 어, 역대하를 볼까요? 역대하, 역대하. 역대하 십사 장입니다. 예, 역대하 십사 장 십일 절 십이 절. 십일 절 십이 절, 예, 함께 읽겠습니다. 아사가 그의 하나님 여호와께 부르짖어 이르되 여호와여, 힘이 강한 자와 약한 자 사이에는 주밖에 도와줄 이가 없사오니 우리 하나님 여호와여 우리를 도우소서. 우리가 주를 의지하오며 주의 이름을 의탁하옵고 이 많은 무리를 치러 왔나이다. 여호와여, 주는 우리 하나님이시오니 원하건대 사람이 주를 이기지 못하게 하옵소서 하였더니 여호와께서 구스 사람들을 아사와 유다 사람들 앞에서 치시니 구스 사람들이 도망하는지라. 그러니까 이 아사처럼 했어야 돼요. 그러니까 여호람은 회개하지도 않고 하나님께 구하지도 않은 거예요. 이런 상황인데도. 그러니까 이런 문제가 생긴 거죠. 자, 어떻게 심각해요? 더 심각해졌지요? 오늘 본문 이십팔 절 이십구 절입니다. 시작. 또 이르되 무슨 일이냐 하니 여인이 대답하되 이 여인이 내게 이르기를 네 아들을 내놓아라. 우리가 오늘 먹고 내일은 내 아들을 먹자 하매 우리가 드디어 내 아들을 삶아 먹었더니 이튿날에 내가 그 여인에게 이르되 네 아들을 내놓아라. 우리가 먹으리라 하나 그가 그의 아들을 숨겼나이다 하는지라. 예. 짐승도 자기와 같은 종의 그 짐승끼리는, 동종 짐승끼리는 잡아먹는 종류가 많지 않다고 합니다. 설령 자기 종을 잡아먹는 짐승이 있다 하더라도 자기 새끼까지 이렇게 잡아먹는 짐승은 거의 존재하지 않습니다. 그런데 짐승들 사이에서도 이렇게 벌어지지 않는 이 일이 오늘 말씀에 나온 이 사마리아 성 내에서 발생한 것입니다. 물론 자료를 찾아보면 인류에게 식인의 풍속, 풍습이 여러 곳에서 나타나요. 그렇지만 그 식인의 대부분은 상대와 전쟁을 하다가 극도의 증오심 때문에 잡아먹어요. 상대에게 겁을 주기 위해서. 그 다음에 또 한편으로는 자신들의 그 공포심을 물리치기 위해서 상대 부족을 잡아먹는 것입니다. 그러나 자기의 자녀를 공동체 안에서 이렇게 어? 먹게끔 내준다는 것은 이건 미개인들도 하지 않는 것이에요. 근데 이런 잔혹한 일이 벌어진다는 것은 무엇이에요? 하나님의 저주입니다.
그리고 이게 뭐라 그래요, 이걸. 이걸 또 부끄럽지도 않아요. 왕한테 얘기를 해요. 이게 지금 보통 일이에요. 그냥 오로지 배고픈 것밖에 생각 없어요. 어? 서로 잡아먹고. 인간이 이처럼 동물보다 못한 존재로 전락할 수밖에 없는 이유는 그들이 하나님을 버리고 우상숭배를 택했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이런 비참한 지경까지 이른 것입니다. 예레미야서 이 장 십일 절에서 십삼 절까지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예레미야서 이 장 십일 절에서 십삼 절이에요. 어느 나라가 그들의 신들을 신 아닌 것과 바꾼 일이 있느냐? 그러나 나의 백성은 그의 영광을 무익한 것과 바꾸었도다. 너 하늘아 이 일로 말미암아 놀랄지어다. 심히 떨지어다. 두려워할지어다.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내 백성이 두 가지 일을 행하였나니 곧 그들이 생수의 근원되는 나를 버린 것과 스스로 웅덩이를 판 것인데 그것은 그 물을 가두지 못할 터진 웅덩이들이니라. 예, 하나님의 영광을 무익한 것과 바꿨어요. 자, 그리고 레위기 이십육 장에 보면 이 우상 숭배에 대한 경고로 가득 차 있어요. 이십육 장 전체가 너희들 우상 숭배를 하게 되면 어떻게 될 거다, 될 거다 경고를 계속하고 있어요. 그 중에서 어, 레위기 이십육 장 어, 이십팔 절 이십구 절입니다. 이십육 장 이십팔 절 이십구 절. 자, 함께 읽겠습니다. 내가 진노로 너희에게 대항하되 너희의 죄로 말미암아 칠 배나 더 징벌하리니 너희가 아들의 살을 먹을 것이요 딸의 살을 먹을 것이라. 예, 여기 나오잖아요. 예, 우상 숭배하게 되면 자기 자식을 먹는데요. 또 신명기에도 나와요. 신명기 이십팔 장이에요. 예, 신명기, 신명기 이십팔 장. 자, 신명기 이십팔 장 오십삼 절하고 오십칠 절을 읽겠습니다. 네, 오십삼 절 읽겠습니다. 네가 적군에게 에워싸이고 맹렬한 공격을 받아 곤란을 당함으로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주신 자녀 곧 네 몸에 소생의 살을 먹을 것이라. 또 이십칠 절입니다. 이십칠 절. 자기 다리 사이에서 나온 태와 자기가 낳은 어린 자식을 남몰래 먹으리니 이는 네 적군이 네 생명을 에워싸고 맹렬히 쳐서 곤란하게 함으로 아무것도 얻지 못함이리라. 하나님께서 미리 경고하셨어요.
지금 예루살렘이 바벨론에게 멸망할 때도 예레미야 애가 사 장 십 절에 보면 딸 내 백성이 멸망할 때에 자비로운 부녀들이 자기들의 손으로 자기들의 자녀들을 삶아 먹었도다라고 기록되어 있어요. 이것이 바로 하나님을 경외하지 않는 타락한 인간의 모습으로 짐승만도 못한 것입니다. 베드로는 하나님을 모르는 자들에 대해서 본래 잡혀먹기 위하여 난 이성 없는 짐승 같다고 베드로후서 이 장 십이 절에서 말했지만 사실은 짐승만도 못한 것이 바로 그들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자신을 죽이셔요. 그래서 많은 사람들의 대속물로 주셨음을 우리는 기억해야 됩니다. 그러니까 우리도 하나님의 형상을 지닌 자예요. 또 예수의 거룩한 피로 인해서 대속을 받아서 거룩한 삶을 살고 자기의 유익을 쫓아서 사는 것이 아니라 어때요? 하나님과 타인의 유익을 위해서 자신을 내주어야 되는 삶을 살아야 돼요. 희생해야 돼요. 그렇게 함으로써 하나님의 형상으로 지음받은 인간의 참 모습을 드러내야 할 것입니다. 자, 오늘 본문 마지막 삼십 절을 다시 읽겠습니다. 왕이 그 여인의 말을 듣고 자기 옷을 찢으니라. 그가 성 위로 지나갈 때에 백성이 본즉 그의 속살에 굵은 베를 입었더라. 예. 백성들이 자기 자녀까지 잡아먹는다는 이야기를 들은 여호람 왕이 자기의 옷을 찢어요. 예, 이스라엘 사람들은 이 하나님의 이름이 훼방될 때, 또 큰 슬픔과 애도를 표시할 때, 회개할 때 자기의 겉옷을 찢었어요. 그러므로 여호람 왕이 국가적인 위기에 막 이렇게 슬퍼하면서 회개의 표시로 옷을 찢었다고 볼 수도 있어요. 그러나 그가 진정으로 회개한 것은 아니에요. 그냥 이런 슬픔을 보여주는 거야. 백성들과 함께하며 하나님께 회개한다는 것을 그냥 백성들에게 가식적으로 보여주고자 하는 행동으로 볼 수 있어요. <clears throat> 당시 여호람 왕은 성위를 걷고 있었는데 마침 여인들이 와서 자기에게 참혹한 현실을 말하잖아요. 그러니까 백성들에게 자기가 왕으로서 할 수 있는 도리를 다 하고 있음을 보여주고자 자기 옷을 찢은 거예요. 여호람의 회개가 참된 것이 아님은 어, 아까도 말씀드렸지요. 예. 여호람이 하나님의 사람 엘리사를 죽이려 한 것으로도 우리가 알 수 있어요. 그게 삼십일 절에 나오죠. 예. 물론 여호람이 국가에 닥친 재앙이 여호와께로 말미암았다는 것을 인식한 게 삼십삼 절이에요. 이것은 그가 회개의 모양은 갖추었다고 할 수 있어요.
그러나 단순히 옷을 찢는 의식적인 회개는 필요 없어요. 하나님이 진정으로 원하시는 회개는 무엇입니까? 마음을 찢는 것입니다. 그래서 요엘서 이 장 십삼 절에 보면 너희는 옷을 찢지 말고 마음을 찢고 하나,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로 돌아올지니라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그러나 이 여호람은 마음을 찢는, 찢기를 원하시는 그 하나님의 뜻과는 반대로 옷만 찢는 회개. 그래서 하나님이 아니라 하나님께 보이는 게 먼저 우선인데 백성에게 가식과 위선으로 회개의 모양만 냈던 것입니다. 여호람 자신의 마음을 찢어야 함에도 자신의 옷만 찢고 백성들이 당하는 환난에 탄식의 소리를 내고 있지만 그 책임은 하나님의 사람 엘리사에게 돌리는 아주 무책임하고 악한 자였음을 확인할 수 있는 것이 바로 칠 장 십이 절에 보면은 왕이 밤에 일어나라는 기록입니다. 잠이 옵니까? 잠이 와. 백성들이 굶주림과 고통 속에 부르짖는 중에도 그는 예, 태평하게 잠을 자고 있었음을 시사해요. 예? 그 시대나 이 시대에 이 정치인들은 이런 모습 자주 보여요. 예, 아주 뭐 그냥 뉘우치는 것 같고 백성을 제일 많이 생각하는 것 같은 모습 보여요. 그리고 언론은 이것을 포장해요. 그래서 백성들 현혹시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여호람 왕의 찢어진 옷만 보고 속으실 분이 아니죠. 하나님은 백성들을 기만하고, 어, 하나님까지 기만하는 이 여호람의 가증스러운 거짓 회개에 이미 심판의 날을 준비하셨어요. 그래서 열왕기하 이제 구 장에 보면은 이십사 절, 이십오 절에 보면은 예후에 의해서 죽어요. 그래서 나봇의 포도원에 던져지는 그 심판을 받게 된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말씀을 정리합니다. 천팔백육십이 년 프랑스의 작가 빅토르 위고가 쓴 소설이 레미제라블이에요. 그러니까 레라는 것은 영어 the, 정관사 같은 거고 미제라블이라는 것은 비참한, 불쌍한, 불행한 뜻이에요. 그러니까 뭐야? 그 불쌍한, 그러니까 뭐 불행한 사람들, 불쌍한 사람들, 비참한 사람들이라는 뜻이에요. 그 소설이. 예, 지금 사마리아 성의 백성들이 바로 레미제라블입니다. 아주 비참한 사람들입니다. 그러나 그 당시에 그런 참혹한 상황에서도 선을 베푸는 사람이 있었어요. 그 당시에도. 지금 시대도 마찬가지입니다. 극한 상황이 짐승만도 못한 인간이 되지 않는 길은 오로지 하나님의 말씀 안에 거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의 능력은 극한 상황에서도 결코 짐승으로, 아니 짐승만도 못하게 변질되지 않는 성도로 만드시는 것입니다. 아람의 벤하닷이나 이스라엘의 여호람 두 왕 모두 누가 누가 악하냐의 경쟁을 했어요. 그 악에 대해서 하나님의 심판이 먼저 백성들에게 임했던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 성도들은 나라와 지도자를 위해서 기도해야 됩니다. 또 특히 교회의 거룩성이 회복돼야 돼요.
이를 위해서 늘 회개하며 말씀의 거울을 매일매일 바라보는 성도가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